차량의 계기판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15만 2,400km 정도를 운행을 했고요. 트립 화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 핸들 밑쪽에 우측 방향이고요. 핸들 리모컨이 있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오디오 시스템과 스마트 키, 그리고 공조 시스템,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하이패스와
이 음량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이 음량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블랙박스를 확인해 보시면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한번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터치도 양호하고요. GPS 수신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오디오 시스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디오 트립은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리모컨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은 저희가 점검을 끝내놓은 상태이고 지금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정상이고요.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도 정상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